알아두면 쓸데많은 그리스사 이야기. 55번째 이야기, 이상을 찾아 떠난 플라톤과 8년간 계속된 코린토스 전쟁. 이상을 찾아 떠난 플라톤. 아테네의 귀족 집안에서 태어난 플라톤은 원래 이름이 아리스토클레스였는데 이마가 아주 넓어서 그리스어로 넓은 이마라는 뜻의 플라톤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이름보다 이 별명으로 더 자주 불렸는데 플라톤은 어렸을 때 다양한 교육을 받았는데 작문, 체육, 연설, 음악, 미술 등을 배웠고 다른 아이들보다 뛰어난 재능을 보였습니다. 그 중에서 플라톤은 연극과 철학에 관심을 보였는데 20살이 된 플라톤은 소크라테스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처음에 그는 철학자가 될 생각은 없었고 오히려 정치에 뜻을 두었고 야심도 있었지만 당시 펠로폰네소스 전쟁을 겪고 있던 아테네는 너무 혼란스러웠습니다. 기원전 404년에 30인 참주의 잔혹한 통치가 시작되었고 부패하고 무능한 참주들을 본 플라톤은 정치를 혐오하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존경하는 스승 소크라테스가 부당하게 사형되자 플라톤은 이에 충격을 받고 아테네를 떠났고 이집트, 시칠리아 등을 여행하며 경험을 쌓았습니다. 플라톤은 시칠리아 시라쿠사의 참주 디오니시우스 1세를 통해 자신이 항상 꿈꿔오던 이상국가를 실현해 보려고 했지만 디오니시우스 1세는 그런 이상적인 지도자가 아니었습니다. 플라톤은 결국 디오니시우스 1세를 공개적으로 비난하고 아테네로 향했는데 화가 난 디오니시우스 1세가 보낸 사람들에게 납치되어 노예시장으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시라쿠사에 있는 동안 깊은 우정을 나눈 귀족 디온이 구하러 와서 위기를 모면했는데 이 일로 플라톤은 참주를 더욱 증오하게 되었습니다. 기원전 387년에 40살이 된 플라톤은 아테네로 돌아왔고 외곽의 아카데메이아라는 학교를 세웠는데 주로 철학을 가르쳤고 기하학, 천문학, 음성학, 식물학 등 자연과학도 포함했습니다. 아카데메이아는 비교적 완벽한 교육체계와 교실, 기숙사 및 기타 교육시설을 갖추어 후대의 서양 고등교육기관의 초기 형태로 여겨집니다. 아카데메이아는 수많은 인재를 배출했으며 플라톤이 세상을 떠나고 나서도 529년에 로마가 폐쇄할 때까지 무려 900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아카데메이아를 세우고 20년이 지났을 때 플라톤은 시라쿠사의 친구인 디온의 편지를 받았는데 당시 시라쿠사를 다스리는 참주는 디오니시우스 2세였습니다.
디온은 플라톤에게 자신의 조카인 디오니시우스 2세의 교육을 부탁했는데 플라톤은 여러 번 거절했지만 거듭되는 요청에 결국 시라쿠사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말만 번드르르한 사람으로 비치는 것이 싫어서 이상국가를 건설한다는 목표를 실현하고자 다시 한번 시라쿠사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젊은 참주 디오니시우스 2세 역시 디오니시우스 1세와 다를 바가 없었는데 그는 플라톤의 철학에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디오니시우스 2세는 결국 플라톤을 추방했고 심지어 숙부인 디온도 내쫓았는데 플라톤은 또 한 번 실망하고 아테네로 돌아왔습니다. 이후 기원전 361년에 디오니시우스 2세가 플라톤에게 다시 한번 와달라고 요청했고 이를 수락한 플라톤은 이번에도 시라쿠사에서 이상을 구현하지 못하고 돌아왔습니다. 그 후 플라톤은 이상을 실현하는 것을 포기하고 교육과 글 쓰는 일에 전념했으며 기원전 347년에 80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플라톤은 자신의 정치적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서 시칠리아의 시라쿠사를 세 번이나 방문했지만 매번 실패하고 돌아왔고 결국 어느 곳에서도 그의 이상은 실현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서양의 교육과 철학에 미친 영향은 대단했는데 플라톤은 평생 책을 40여 권 썼으며 분야도 철학뿐만 아니라 천문학, 교육학, 정치학 등 다양했는데 플라톤의 책은 대부분 대화체로 쓰여 있습니다. 대화에 참여한 사람의 이름과 대화의 배경도 설명되어 있으며 아름다운 말투로 꼼꼼하게 글을 풀어나가는데 그의 책들은 문학적으로도 높은 가치를 인정받습니다. 플라톤의 사상은 두 가지로 압축할 수 있는데 하나는 이데아이고 다른 하나는 국가론입니다. 이데아는 플라톤 철학의 기본 개념으로 눈이 아닌 이성으로만 알아볼 수 있는 존재를 의미하는데 이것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으로 끊임없이 변화하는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사물들과는 다릅니다. 플라톤은 눈으로 보는 사물들은 이데아를 본떠서 만들어진 것으로 그 근원, 바로 이데아를 추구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어떻게 해야 이데아에 가까워질 수 있을까에 대해 철학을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플라톤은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정치체제를 연구한 결과 모든 정치체제가 완벽한 것은 아니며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해 이를 토대로 국가론에서 완벽한 정치체제인 유토피아를 묘사했습니다. 그가 묘사한 이상적인 국가에서는 시민이 세 계층으로 나뉘는데 국가를 다스리는 통치자, 국가를 보호하는 군인, 그리고 이 두 계층에 물질을 제공하는 노동자입니다. 당시 노예는 사람으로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제외되었는데 남성과 여성은 동등한 권리와 지위를 누릴 수 있으며 모든 시민은 한 가지 직업에만 종사합니다. 그들은 지혜, 용기, 절제, 정의의 네 가지 미덕 중 하나 이상을 갖추고 각자의 미덕과 능력을 발휘하는데 논쟁이 아닌 협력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완벽한 나라를 만들어 나갑니다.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바로 통치자인데 플라톤은 가장 현명하고 관용적인 철학자가 이 통치자의 역할을 맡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나중에 플라톤은 여기에서 더욱 확대해 공동생산과 공동소비를 주장하기도 했는데 플라톤은 당시로서는 획기적인 사상과 의견을 많이 제시했습니다. 어떤 것은 오늘날에도 깜짝 놀랄만한 생각으로 그의 사상은 후대의 철학자들에게 많은 영향을 주었는데 그의 무덤에는 다음과 같은 비문이 새겨졌다고 합니다.
사멸하는 자들 중 절제와 정의로운 품성에서 뛰어난 자, 바로 여기에 신적인 아리스토클레스가 눕다. 누군가가 모든 이로부터 지혜에 대한 위대한 명성을 얻는다면 이 사람이 가장 많은 것을 얻을 것이고 질투는 뒤따르지 않을 것이다.
오늘날 육체적 사랑과 대비되는 정신적인 사랑을 의미하는 Platonic love는 플라톤의 이름에서 따왔는데 처음 쓴 사람은 이탈리아 철학자인 마르실리오 피치노입니다. 그는 플라톤 전집을 라틴어로 처음 번역하면서 유럽 전역에 플라톤의 사상을 소개했는데 플라톤의 에로스 개념과 아리스토텔레스, 키케로, 단테의 개념 등을 결합해 Platonic love란 개념을 만들어냈습니다. 피치노의 Platonic love 개념은 15, 16세기 전반 유럽의 문학에 큰 영향을 끼쳤으나 피치노의 철학적인 배경과 분리되고 희석되었습니다. 또한 그리스 시대의 시민들 사이에서 보편적으로 이루어졌던 소년애와 맞물리면서 남자 어른과 소년과의 동성애, 에로스는 이성애로 오해되었습니다. 영어로 Platonic love가 처음 사용된 것은 영국 작가 윌리엄 데버넌트의 희극 The Platonic Lovers입니다. 사랑을 육체적인 대상물로 표현하는 것은 저급한 계층의 이야기로 사랑은 품위가 있어야 하며 고매해야 진정한 사랑이라는 분위기가 퍼진 것입니다. 8년간 계속된 코린토스 전쟁. 펠로폰네소스 전쟁에서 승리한 스파르타는 델로스 동맹을 해체했고 스파르타는 아테네뿐 아니라 이전에 델로스 동맹에 가입했던 나라들에까지 정치 간섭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리스 대부분의 지역이 스파르타의 영향권에 들어갔고 스파르타는 각 도시국가의 스파르타를 찬성하는 사람들로 구성된 과두 정부를 세웠습니다. 게다가 전쟁 보상금이라는 명목으로 막대한 돈을 내라고 협박했는데 스파르타는 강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세력을 계속해서 확장해 나갔습니다. 다른 도시국가의 내정에 간섭하고 말을 듣지 않으면 군대를 보내 무력을 휘둘렀는데 그들의 이런 행동은 도시국가들의 강한 불만을 불러일으켜 전쟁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스파르타도 고민이 있었는데 그들은 펠로폰네소스 전쟁을 치르는 동안 아테네를 무찌르기 위해서 페르시아와 손을 잡았지만 대가로 전쟁이 끝난 후 소아시아 지역에 도시국가를 달라는 조건을 걸었습니다.
당시엔 페르시아의 지원이 꼭 필요해서 동의했지만 전쟁이 끝나고 보니 소아시아의 도시국가를 페르시아에 준다면 페르시아의 국력이 너무 강해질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스파르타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약속을 지키지 않았고 이에 페르시아는 몹시 화가 났고 스파르타가 페르시아의 왕위 계승 문제에 관련되면서 스파르타와 페르시아의 갈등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기원전 404년에 페르시아의 왕 다리우스 2세가 세상을 떠난 후 그의 두 아들은 왕위를 놓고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결국에는 첫째 아들인 아르타크세르크세스 2세가 왕위에 올랐는데 그의 동생 키로스는 이에 불만을 품고 스파르타에 자신을 지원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스파르타의 왕 아게실라우스 2세는 그의 요청을 받아들여 군대를 이끌고 페르시아로 가서 키로스를 지원했습니다. 그러나 키로스는 얼마 후 전쟁 중에 죽었고 아르타크세르크세스 2세는 스파르타가 키로스를 지원한 것에 대해 복수하겠다고 별려 마침내 스파르타를 영원히 없애버리겠다고 선포를 하게 됩니다. 기원전 399년에 페르시아의 왕 아르타크세르크세스 2세는 스파르타가 펠로폰네소스 전쟁 당시에 맺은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것을 이유로 스파르타를 공격했습니다. 그러나 페르시아는 스파르타에 연이어 패했고 스파르타와 정면 승부를 해서는 전쟁에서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 자신들이 많이 사용했던 방법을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그것은 EJ로 적을 이용해서 다른 적을 무찌르는 것이었는데 페르시아는 스파르타의 독단적인 행동에 불만을 품고 있던 그리스의 도시국가들과 비밀리에 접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코린토스, 테바이, 아테네에 접근해서 지원해 줄 테니 스파르타에 대항하라고 부추겼는데 결국 아테네와 코린토스, 테바이 등 도시국가들은 동맹을 맺고 스파르타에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이 전쟁은 주로 코린토스에서 전투가 벌어져서 코린토스 전쟁이라고 부르는데 스파르타의 아게실라우스 2세는 거의 승리했다고 여기던 때 그리스의 도시국가들이 선전포고를 해오자 매우 당황했습니다. 그는 원래 페르시아에 쳐들어가서 완전히 점령하려고 했으나 코린토스에서 전쟁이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급히 스파르타로 돌아왔고 이로써 페르시아는 위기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코린토스 전쟁은 8년이나 계속되었는데 이 기간에 아테네는 페르시아의 금전적인 지원을 받아 성벽을 다시 쌓고 전함을 만들었습니다. 코린토스와 테바이도 페르시아의 지원으로 병력을 키웠는데 기원전 394년에 소아시아의 쿠낙사에서 벌어진 전투에서 도시국가 연합군은 스파르타의 함대에 맞서 크게 승리했습니다. 스파르타 해군은 이 패배로 한동안 전쟁에 나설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는데 스파르타는 더 이상 전쟁을 치를 여력이 없어 하는 수 없이 페르시아에 사과하고 자신들을 도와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코린토스 전쟁은 페르시아가 도시국가들을 지원해주기로 약속하면서 일어난 전쟁이었지만 페르시아는 그리스의 도시국가들이 계속해서 스파르타를 무찌르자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특히 아테네가 다시 강해지는 것을 원하지 않았는데 마침 스파르타가 잘못을 인정하고 지원을 요청하자 약삭빠르게도 스파르타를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페르시아의 압박에 밀려 도시국가 연합군은 전쟁을 멈출 수밖에 없었는데 기원전 387년에 스파르타와 페르시아는 안탈키다스 평화조약을 맺었습니다. 스파르타가 소아시아 지역 여러 도시국가와 키프로스 섬을 페르시아의 영토로 인정하는 내용이었고 스파르타가 이끄는 펠로폰네소스 동맹 외에 그리스의 다른 동맹을 모두 해체해야 한다는 조항도 있었습니다. 이 평화조약은 엄밀히 말하면 스파르타가 그리스에서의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 소아시아의 도시국가와 키프로스 섬을 페르시아에 넘겨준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리스의 운명을 페르시아가 결정하도록 넘긴 것인데 그리스인들은 오랜 세월 신화와 역사의 흔적이 새겨진 소중한 영토를 이방인에게 팔아버린 스파르타를 더욱 증오하게 되었습니다. 패권은 여전히 스파르타의 손에 있었지만 도시국가들은 예전과 상황이 많이 달라졌는데 페르시아의 지원을 받아 군대를 정비하고 전함도 만들어 다시 한번 스파르타의 본때를 보여줄 날을 기다렸습니다. 56번째 이야기, 스파르타를 공격하는 테바이로 이어집니다.